두 번째는 제가 할 건데요. 이게 제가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경사노위에서 이 문제는 꼭 알고 계셔야 되겠다 해가지고 청년들에게도 적용되는 이슈입니다. 대학에서 실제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주제인데요. 예, 화면을 한번 보시죠. 저희 트루스포럼이 어제 유튜브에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아, 그저께죠. 그저께 경고를 받았는데 이게 보시면은 차별금지법 바로알기 아카데미 염안섭 원장 이상현 교수. 차별금지법이 요즘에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건 알고 계시죠? 경사노위원회 분들도 알고 계시죠? 잘 알고 계시죠? 아, 근데 그 2년쯤 전에 저희 그 염안섭 원장님께서 강연하신 내용의 영상을 저희가 채널링이라고 해서 저희 트루스포럼의 강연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외부에 있는 강연을 그 요청을 하셔가지고 저희 트루스포럼 채널을 통해서 방송을 한 게 있는데 그 영상을 빌미로 그 영상이 증오심을 표현했다라는 이유로, 뭐에 대한 증오심이냐? 동성애자들에 대한 증오심을 표현했다라는 이유로 유튜브에서 삭제가 되고, 그리고 또 저희 계정이 경고를 먹었어요. 경고 3번 먹으면은 채널 내려야 됩니다. 채널 날아갑니다. 예, 저희 지금 그래도 한 6만 명 정도 저희 계신데 지금 여기 방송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채널이 날아갈 뻔한 위기가 생긴 거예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난번에도 경고를 하나 먹은 게 있거든요. 내용을 보시면은 예, 동성애는 성중독. 이분은 염안섭 원장님이라고 해서 청년들 에이즈 치료하시던 분입니다. 에이즈 치료하다 보니까 동성애자들인 거예요, 다들. 그래가지고 이분이 마음이 안타까우셔가지고 이 사역을 하셨는데 이게 동성애는 성중독이다. 내가 이해하기는 그렇다. 이게 뭐 성적 지향이나 성별 정체성 뭐 이런 이슈보다도 이게 성중독을 이해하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의견을 말씀을 하셨는데 이 영상이 밴을 먹은 거예요. 금지를 당합니다. 이게 사실상 검열이죠, 김문수 위원장님. 예, 이게 사실상 검열인데 이게 바로 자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정말로 감사하게도 제가 이렇게 이의 제기를 했어요. 이게 동성애 선천성 여전히 논란 있는 이슈다. 또 차별금지법 지금 문제되고 있는데 지금 국내에서 서구의 선례를 보면서 아, 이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국민들이 참 많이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반론이 거세게 제기되고 있는데 일방적으로 유튜브가 이렇게 막아버리는 건 이건 전체주의적인 처사다, 검열이다. 아, 여기 시정해달라 했더니 이게 감사하게도 또 인용이 됐어요. 이게 유튜브 내부의 정책이 바뀐 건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참 감사한 마음이 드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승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그 코로나19와 관련된 그 영상도 그것도 제가 이의 제기를 이번에 했더니 이것도 풀렸어요. 그래서 어제 마음이 너무 홀가분했는데요. 근데 이게 유튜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지금 서울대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대학교 인권센터 사이트인데요. 인권성평등교육 빨간 줄 보시면은 서울대학교 전 구성원이 매년 1회 이상 반드시 이수해야 되는 교육입니다. 뭐 인권 좋죠. 평등해야죠. 모든 사람을 존엄하니까. 근데 어떤 내용을 가르치나 보시면은 예, 동성애 옹호 교육이에요. 그리고 젠더 교육을 합니다. 젠더가 뭐냐면은 사회적으로 형성된 성을 얘기를 합니다. 생물학적인 남녀 구분을 떠나서 젠더, 사회적으로 형성되는 성의 개념이 있다라고 하면서 젠더가 몇 개 있나요? 예, 그 보통 두 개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근데 젠더가 몇 개 있냐? 미국에서 이 질문하면 한 40개 있지 않나? 100개? 200개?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 가장 크게 문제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 아동 시기에 성전환 수술하는 것에 관해서 아이들이 나는 원래 남자인데 나는 원래 여자인 것 같아. 성전환 수술을 할래. 이거를 부모가 막으면은 문제가 생깁니다. 캐나다에서는 실제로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양육권을 박탈당한 케이스도 있었어요. 저희가 이런 교육을 계속 받다 보면요, 그렇게 됩니다. 지금 이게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데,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름 가려놨는데요. 서울대 실제 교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교육이 문제가 돼가지고 서울대에서 강의할 사람들은 이 강의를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강의 듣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서약서 같은 걸 또 씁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서울대에서 강의하실 계획이셨는데 이게 문제가 돼가지고 한 분이 강사 채용 필수 요건으로 돼 있어서 이거 안 들으려고 그냥 관두셨다. 이건 직업 선택의 자유에도 심각한 침해를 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서울대에서만의 문제인가? 아닙니다. 경사노위원회에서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원래는 그 뭐 법대 졸업하긴 했는데 넥슨에서 근무하고 그러면서 게임업계에서 일을 했어요. 그리고 또 게임 벤처기업 창업도 하고 했는데 그 제가 대학원 들어오고 트루스포럼 하고 그러면서 사실 뭐 게임과 관련된 일들은 그동안 많이 못했죠. 근데 연초에 정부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기능성 게임만 그 지원 제작 지원 사업 이런 것들이 있어서 교육적인 게임을 만들어 보려고 제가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정부 지원 사업에 신청을 하려고 보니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성희롱 예방 및 성평등 교육 이용 방법 안내. 그러면서 대상 필수 지원 사업 참여 인력. 그러니까 지원 사업을 참여해서 정부 지원금을 받으려면 이 교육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여기도 서약서 같은 게 있습니다. 제가 그 문건을 제가 찾아서 여기 올리지 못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서약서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 내용에 위반되는 어떤 사건이 발생하거나 그러면 지원금 회수하거나 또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일들이 대한민국에서 진행되고 있거든요. 이거는 기업 경영의 자유의 근본적인 침해로 볼 수가 있는 문제인데 한국에서는 지금 이것이 수면 아래 있는 문제이지만 실제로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나라들에서는 실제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사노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보다 좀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신청 방법, 교육 신청 방법에 콘텐츠 성평등센터 홈페이지가 있어요. 홈페이지가 주소를 보시면은 bora.coca, 코카가 콘텐츠 진흥원이거든요. coca.kr입니다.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콘텐츠 성평등센터라고 해서 보라입니다. 이게 왜 보라일까요? 여러분들 보라색이 동성애 운동을 상징하는 색깔인 거 아시나요? 이 사람들이 혹시 모르고 이랬을까요? 저는 전혀 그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교육 내용 수준은 지금 서울대 인권센터가 사실 이런 교육 내용들을 사실 많이 개발을 하거든요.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게 지금 실제로 서울대에서 진행되고 있는 교육 내용입니다. 이런 내용들이 의무 교육으로, 필수 교육으로 막 전파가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업 경영, 정부지원금 사업과 연계해서 필수적으로 듣도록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인데 경사노위원회에서 이 문제를 좀 심각하게 봐주시고 대응책을 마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대 강의하시려던 분이 이것 때문에 강의를 못 하셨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청년들에게도 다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대학생들이 또 다 들어야 되는 문제니까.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심도 깊게 진지하게 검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위원장님 뭐 말씀해 주실 게 있으신가요?
저도 이런 교육을 받으라 그래가지고 봤는데 그 내용은 오늘 김은구 대표님 이야기를 듣기 전까지는 의무교육이니까 저도 지금 성관계되는 교육을 받거든요.
근데 이런 내용은 뭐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동성애 이런 것들이 예, 거기를 뭐 좀 긍정적으로 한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다만 이 성평등, 젠더 뭐 이런 부분의 이야기가 상당한 정도로 퍼지는데 보통 저희 세대에서는 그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교회에서 하는 이야기 중에 동성애 이거는 아까 그 염한섭 의사 선생님처럼 그런 책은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의무교육이다 그러면 아, 뭐 해야 되는가 보다 그냥 봤는데 이렇게 이제 민감하게 비판적으로 이 동성애에 대한 공부를 한다든지 이런 거는 아직까지 겪어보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상당한 정도로 미국에서 굉장한 문제가 되고 있다. 우리나라도 그런 문제가 많이 방송 같은 데 나오는데 저는 굉장히 문제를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훨씬 더 많은 토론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내가 말씀 못 드리지만 지금 이런 경향이 과연 건전한 가정을 유지할 수 있느냐, 건전한 그 남녀 간의 관계나 이런 것들이 지속할 수 있을까, 이런 면에서 깊이 한번 공부를 더 해볼 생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문제가 우리가 알고 있는 남녀 구분, 그리고 전통적인 가족제도, 그리고 또 성윤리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활동이 작업이 은밀하게 진행돼 왔는데, 그런데 이게 진행되는 방식이 상당히 전체주의적이거든요. 준전체주의적인 방법으로 진행이 되고 은밀하게 또 진행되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문제의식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